안녕하세요, 4학년 친구들. 오늘은 국어 가책 144쪽입니다. 사건의 흐름을 파악하며 이야기 읽기 같이 한번 공부해 볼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요, 그림의 순서를 맞춰서 이야기의 흐름을 한번 파악해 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요, 사건의 흐름을 파악하면서 한번 이야기를 읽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먼저 이 까마귀와 감나무라는 글 한번 읽어볼까요? 각자 이야기를 한번 읽어보고 나서 다시 만나볼 건데요. 이야기를 읽을 때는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사건의 흐름이 어떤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읽어볼게요. 그러면 이야기 읽고 다시 만나요. 네, 여러분들 이야기를 다 읽어보았나요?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내용 파악을 해볼 건데요. 먼저 이 이야기는요, 베트남 민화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베트남 민화라는 거는요, 베트남의 옛날 이야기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전래동화 비슷한 거겠죠? 그러면 같이 한번 이 이야기를 파악해 볼게요. 먼저 옛날에 두 아들을 둔 아버지가 많은 재산을 남겨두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형은 동생에게 감나무가 있는 허름한 집 한 채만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모두 자기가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마음씨 착한 동생은 아무 말 없이 감나무가 있는 집만 받았습니다. 네, 이야기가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여러분들 언제 일어난 이야기일까요? 네, 옛날에. 그 다음에 어떤 인물들이 등장할까요? 네, 두 아들이 등장하거든요. 그쵸? 형과 그리고 동생인데요. 여러분들 지금 형은이 어때요? 욕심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재산을 물려받았는데 동생에게는 감나무가 있는 허름한 집 한 채만 주었고요. 나머지를 다 차지했으니까요. 그런데 동생은 아무 말 없이 감나무가 있는 집만 받았습니다. 마음씨가 착했다고 하죠. 욕심도 별로 없고요. 네, 이렇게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쵸? 그러면은요, 넘어가 볼게요. 어느 가을날 까마귀가 떼지어 날아와 감을 다 먹어버렸습니다. 이 모습을 본 동생은 까마귀들에게 말했습니다. 네, 동생은요, 감나무 있는 집 한 채밖에 못 받았는데 그 감은요, 동생의 전재산인데 까마귀가 감을 다 먹어버린 거예요. 내 재산이라고는 이 감나무 하나뿐이야. 너희가 감을 모두 먹었으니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까마귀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당신은 마음이 착하고 욕심이 없군요. 감을 따먹은 대신 금을 드릴게요. 저희가 모레 금이 있는 커다란 산으로 데리고 갈 테니 조그만 주머니를 만들어 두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까마귀가 감을 다 먹어버렸지만 그냥 있지는 않네요. 금을 준다고 하네요. 이 동생은요, 이 까마귀의 말대로 조그만 주머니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145쪽 같이 한번 볼게요. 며칠 뒤에 진짜 까마귀가 동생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같이 날아가게 되는데요. 바다를 지나고 또 다른 바다를 지나 이 산꼭대기와 저 산꼭대기를 지났습니다. 드디어 온통 금으로 가득한 산 위에 내려앉았습니다. 여기가 바로 우리가 찾던 곳이에요. 금은 얼마든지 가져도 좋습니다. 그곳은요, 금으로 가득 찬 곳이었어요. 동생은 눈이 부신 금덩이를 한가운데 서 있는 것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는 주변에 흩어져 있는 금을 주머니에 주워 담았습니다. 우두머리 까마귀가 물었습니다. 다 담았어요? 그러면 제 등에 오르세요. 제가 당신 집까지 데려다 줄게요. 네, 동생은요, 이렇게 금을 가지고 무사히 집으로 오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146쪽도 한번 볼게요. 아버지 제삿날이 돌아왔습니다. 동생은 형을 초대하였습니다. 형은 동생이 큰 부자가 된 것을 보고 그 까닭을 물었습니다. 동생은 사실대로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네, 형이요, 동생에게 벌어진 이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 다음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아마 형도요, 동생처럼 그 금덩어리를 받고 싶어서 욕심을 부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같이 한번 봅시다. 네, 이렇게 이야기가 흘러갑니다. 그러자 욕심이 생긴 형은 동생에게 감나무를 빌려달라고 사정하였습니다. 동생은 형에게 감나무를 빌려주었습니다. 가을이 되자 또 까마귀들이 날아와 감을 먹었습니다. 형도 동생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형은 아주 큰 자루를 만들었습니다. 까마귀 우두머리는 형도 그 산으로 데려다 주었습니다. 지금까지는요, 동생과 같이 이야기가 흘러갔는데요. 형은요, 한 가지 아주 큰 자루를 만들었죠. 네, 왜? 욕심이 많으니까요. 그쵸? 형은요, 자기가 동생보다 더 큰 부자가 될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형은 큰 자루에 금을 꾹꾹 채워넣고 그것도 모자라 옷 속에도, 입 속에도, 그리고 귓구멍 속에도 가득 채워 넣었습니다. 와, 내가 넣을 수 있는 곳에는 다 넣었네요. 까마귀가 말하였습니다. 다 담았어요? 그러면 제 등에 오르세요. 제가 당신 집까지 데려다 줄게요. 그랬는데요. 여기서부터 조금 달라집니다. 까마귀가 이 형을요 태우고 날아올랐는데요. 어떻게 됐냐면은요. 금자루가 너무 무거워 형은 까마귀 등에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까마귀는 형을 금선 위에 놓아두고 혼자 날아갔습니다. 아이고야, 네, 형은요 다시 집으로 돌아가지 못했네요. 너무 욕심을 부린 탓일 거예요. 네, 그래요. 그러면은요, 우리 지금까지 이렇게 이야기의 내용을 파악해 보았는데요. 그러면 147쪽 같이 볼게요.
147쪽입니다. 여기 2번과 3번 문제가 있습니다. 우선은요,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읽고 나서요, 여기 이 문제를 해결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영상을 멈추고 요거는요, 한번 해결을 해볼게요. 그리고 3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물에게 한 일을 정리해보는 활동인데요. 여기 동생에게 일어난 일, 장소와 일어난 일을 여러분들이 한번 정리해보는 거죠. 그리고 또 형에게도 마찬가지로 형에게 일어난 일도 장소와 일어난 일을 여러분들이 한번 정리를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은요, 이 활동 한번 해보고 나서 다시 만나볼까요? 네, 여러분들 147쪽 한번 해결해 보았나요? 그러면 같이 한번 봅시다. 먼저 1번입니다. 까마귀 떼가 동생을 도와준 까닭은 무엇인가요? 네, 까마귀가 동생의 집에 있던 감나무의 감을 다 먹어버렸기 때문이죠. 한번 적어볼게요. 네, 요렇게 한번 적어보았고요. 그 다음에 2번입니다. 우두머리 까마귀는 동생을 어디로 데려갔나요? 금으로 가득한 산이었지요. 네, 다음으로 동생을 따라 한 형은 어떻게 되었나요? 네, 욕심을 너무 부린 나머지 금으로 가득한 산에서 돌아오지 못했죠. 네, 욕심을 부려 금을 너무 많이 담았기 때문에 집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질문에 답을 해보았고요. 다음으로 3번 더 볼게요.
까마귀와 감나무에서 인물에게 일어난 일을 정리해 봅시다. 네, 우선 동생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장소는요, 옛날 어느 마을이었어요. 어떠한 일이 일어났냐면 감나무가 있는 집 한 채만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재산을 물려받았는데 형이 다 갖고 뭐만 줬어요? 감나무가 있는 집 한 채만 동생 줬죠. 네, 그래요. 그 다음에 이 동생의 집에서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죠? 네, 까마귀 떼가 날아와서 감을 다 먹어버렸죠? 한번 적어봅시다. 네, 까마귀가 감을 다 먹어버렸고요. 그래서 까마귀가 금으로 가득한 산으로 이 동생을 데려가게 되는데 동생은요, 주머니에 금을 담아서 그 금을 가지고 다시 돌아올 수가 있었고 그래서 부자가 됩니다. 그쵸? 네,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 정리를 해봤고요. 그러면 형에게 일어난 일도 우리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까요? 먼저 옛날 어느 마을에 감나무가 있는 집 한 채만 동생에게 주고 나머지는 모두 자신이 차지했죠. 그 다음으로요, 동생에게 일어난 일을 알게 되고 나서는요, 동생의 집에서요, 네, 감나무를 빌려달라고 하죠. 그쵸? 네, 이렇게 한번 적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금으로 가득한 산에서는요, 돌아오지 못하게 됩니다. 한번 적어볼게요. 네, 욕심을 너무 많이 부려서 금도 못 가져오고 집에도 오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동생과 형에게 일어난 일도 정리를 해보았고요. 그러면 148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148쪽입니다. 까마귀와 감나무에서 일어난 일을 차례대로 정리해 봅시다. 그랬어요. 지금 여기 보면은요, 이 이야기를요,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누어 정리하고 있거든요. 먼저 첫 번째 부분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볼게요. 지금 이 사람은 형이잖아요. 그쵸? 욕심쟁이 형인데, 욕심 많은 형은 아버지가 남긴 재산 가운데 감나무가 있는 허름한 집 한 채만 동생에게 주고 나머지는 모두 자신이 차지했다. 이렇게 이 부분을 한 덩어리로 묶어보았죠. 그러면은요, 여러분들 그림부터 한번 볼게요. 두 번째 부분입니다. 동생은 감나무가 있는 집만 받게 되었는데 감나무에 있던 감을 까마귀가 다 먹어버렸지요. 그러면은요, 그 이야기가 여기에 나오면 되겠네요. 그쵸? 그 다음으로 세 번째 그림도 볼게요. 까마귀는요, 동생에게 금이 있는 산으로 데려다 주겠다고 합니다. 그쵸? 동생은 주머니를 준비한 다음에 까마귀 등을 타고 가서 금이 있는 산에 가서 금을 가져오게 되죠. 그쵸? 그 부분까지 여기에다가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들은 형은요, 동생을 따라하게 됩니다. 그런데 형은 금을 갖고 돌아오지 못하게 되죠. 그러면 그 이야기를 여기에다가 적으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래요. 그러면은요, 우리가 이렇게 그림에 맞게 이야기가 일어난 차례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여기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148쪽에 일어난 일을 차례대로 정리해보는 거 한번 해봤나요? 그러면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우리가 같이 한번 나눠봤고요. 그 다음으로 두 번째 그림, 알맞은 이야기 한번 적어봤는데 같이 봅시다. 동생의 감나무에 있는 감을 모두 먹은 까마귀는 감을 따먹은 대신 동생을 금이 있는 산으로 데려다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까마귀 등을 타고 동생은 그 금산으로 가게 되죠. 우두머리 까마귀는 동생을 금으로 가득한 산에 데려다 주고 동생은 주머니에 금을 담아와 부자가 되었다. 그쵸? 동생이 큰 부자가 됩니다. 그리고 이 일을 전해들은 형은요, 동생을 따라하게 되었는데 형은 부자가 된 동생을 보고 따라했다. 하지만 욕심을 부린 나머지 무거운 금자루 때문에 까마귀 등에서 떨어져 금산에 남겨졌다. 네, 우리가 이렇게 이 이야기에서 일어난 일을 차례대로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정리를 해보았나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149쪽 한번 넘어가 볼까요?
5번입니다. 이야기를 읽고 사건의 흐름을 파악하는 방법을 정리해 봅시다. 그랬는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사건의 흐름을 정리해 봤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정리를 하면 좋을지 한번 여기를 볼게요. 이야기에 나타난 이것, 장소, 이것을 찾는다. 네, 여러분들 뭘 찾아야 할까요? 네, 먼저 이야기에 나타난 인물을 찾아봐야 합니다. 이 이야기에서는요, 형과 동생이었고요. 장소가 나오고요. 다음으로는요, 일어난 일을 찾으면 돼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의 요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네, 사실은 여기에 시간도 더하면 좋겠죠. 네, 다음으로 이야기에서 일어난 중요한 일을 찾는다. 네, 어떠한 일이 벌어졌는지를 찾아보고요. 다음으로 일이 일어난 차례를 살펴봅니다. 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6번 넘어가 볼게요. 까마귀와 감나무를 읽고 깨달은 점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네, 우리가 어떠한 점을 좀 생각해 보면 좋을까요? 먼저 이 글에서 글쓴이가 전하고 싶은 생각은 무엇일까요? 네, 동생 같은 경우에는요, 착했어요. 그쵸? 부자가 됐고, 형은 욕심을 많이 부리는 욕심쟁이였는데 나중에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걸 보고요. 예를 들어 요런 거 우리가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쵸? 욕심을 부리지 말자. 이런 것들을 글쓴이가 전하고 싶을 것 같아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자면 착한 사람은 복을 받는다. 요런 것들도 괜찮겠죠. 그리고 욕심을 너무 많이 부리면 벌을 받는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글을 읽고 깨달은 점을 말해보세요. 네, 여러분들 어떠한 점 깨달았나요? 다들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는 것.
이런 것들을 조금 깨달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으로 이 글의 내용과 비슷한 내용을 담은 옛 이야기는 어떤 것이 있나요? 네, 여러분들 이 글이요, 베트남 민화라고 했지만 우리나라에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 있지요. 그쵸? 먼저 이렇게 콩지 팥쥐. 콩쥐와 팥쥐가 자매지간인데 콩쥐는 네, 욕심이 없었고 착했고요. 팥쥐는 욕심이 많았죠. 못됐고요. 그리고 혹부리 영감 마찬가지입니다. 혹부리 영감이 부자가 되었는데요. 또 이제 마을에 있던 어떤 욕심쟁이 부자가 따라했는데 벌을 받게 되었죠. 네, 이런 식으로 욕심을 부리지 말자는 것, 착하게 살아가자는 것, 이러한 교훈을 담은 이야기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여기 한번 볼게요. 까마귀와 감나무는 베트남의 옛 이야기라고 합니다. 그쵸? 그리고 우리나라 옛 이야기와 비슷한 점이 많다고 합니다. 네, 그래요. 좀 신기하기도 하네요. 이야기가 이렇게 비슷하다니. 네, 그러면은요, 우리 이번 시간은요, 이렇게 공부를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150쪽입니다. 이야기 흐름 이해하기 같이 한번 공부해 볼게요. 네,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